어, 어, 쏘리. 다시 시작하자. 그 오 번 중단 제목이 뭐래?
무역 확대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무역 확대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이 번 <laughs> 뭐라고? 무슨 미친 영향?
무역 확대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은?
활동. 아, 네.
무역 확대가 우리 삶에 미치는 영향. 이 글자는 다 알아보겠니?
네.
네.
괜찮아? 어, 육 번 뭐래?
생애 주기별 금융 설계 방법.
생애 주기별 금융 설계 방법.
주기별 금융 설계. 야, 야, 이렇게 대단원 오 단원은 이렇게 여섯 개 중단원 나눠져 있는데, 그 좀 자본주의, 자본주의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다.
돈이 최고.
돈,
돈이 최고, 맞아.
자산.
자산이 있다. 그치? 자본주의의 반대말은 뭘까?
공산주의.
공산주의일까 사회주의일까?
사회주의.
사회주의.
응?
사회주의 맞아? 공산주의야 사회주의야?
사회주의.
그 그런 거부터 확실히 하는 단원이고, 자본주의가 뭔지. 자본주의가 처음부터 자본주의가 있었, 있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너희가 지금 여기는 학교에서 배웠겠지만 무슨 자본주의, 무슨 자본주의, 무슨 자본주의 하면서 전개, 역사적으로 전개가 돼.
네.
그리고 그 각각 전개되면서 그 특징들이 있지. 어, 해당 자본주의에 대해서 특징들을 배울 거야. 그 다음에 합리적 선택의 의미와 한계. 합리적 선택이 뭘까? 합리적 선택.
이득이 되는 선택.
응?
합리적으로 한 선택.
합리적인 선택. 합리적 선, 합리적인 선택이 뭘까?
합리적으로.
어, 합리적인 선택이 뭘까?
가성비.
가성비. 가성비도 합리적인 선택 맞지? 합리적인 선택이 뭘까?
아, 이득이 되는 선택.
이득이 되는 거. 합리적인 선택이 뭘까?
제일 좋은 거 선택하는.
제일 좋은 걸 선택한다.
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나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거. 너희가 지금 말한 거 다 같은 맥락인 거 알겠지? 그 합리적 선택. 근데 누군가 누군가 너희에게 물어봐. 그건 보통 학교 선생님이 물어보겠지. 합리적 선택이 뭐니 하고 시험지에. 거기에서 이런 대답을 하면 동그라미 안 해주겠지. 어, 동의해? 그냥 뭐 부분 점수 조금 주겠지. 그래서 합리적 선택이 무언지 배울 거고, 그래서 의미가 나오겠지. 그 다음에 한계, 한계. 합리적 선택이 무조건 좋다는 거야?
아니요.
아니라는 거지. 무슨 한계가 있다는 거네, 그치?
네.
한계가 있다는 거고. 어, 시장 참여자들이래, 들, 들. 시장, 시장 참여자가 한, 하나가 아닌가 보네. 여러 명인가 보네.
네.
걔네들이 바람직한 역할, 걔네들 개개인별로 어떤 역할들을 하는 게 바람직할까? 시장 참여자들 뭐가 있을까?
상인?
상인, 또 소비자, 또
소비자.
기업.
기업. 상인이랑 기업은 사실 똑같은 말이고, 어, 또
있지 않나요?
나올 것 같은데. 눈빛이 안 나와? 그 아니 아까 우리가 처음에 했었잖아. 처음에 삼각형 그려놓고 이게 시장 참여자들이야. 기업이랑 개인, 그 다음에 정부도 있고
정부? 은행.
아까 하나 또 뭐 있었지?
은행?
은행, 은행이 있고. 근데 정부는 그들을 정부는 직접적으로 참여하는 경우도 있고 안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그 셋이 삼각형이 이룰 때 잘 평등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시장 참여자 들, 그들이 각각 어떤 선택을 하는 것이 바람직할까 생각을 하는 거고. 국제 분업, 국제, 국제, 국제란 말은 다들 알겠지? 어, 국제 여러 나라 다 같이 걔네들이 분업을 한대. 분업이 뭘까?
나눠서 일하는. 일을 나눠서
나눠서 일하는 거야. 분, 나눌 분, 업, 일. 나눠서 일한다. 국제별로 나눠서 일한다는 거야. 우리나라 지금 보통 뭘 만들어?
반도체,
반도체, 또 가전기기.
가전기기,
그러니까 우리나라 잘 만들어서 잘 파는 거 뭐야? 다른 나라에서 인기 있는 거.
핸드폰.
핸드폰. 핸드폰 중에 우리나라는 삼성폰을 만들 거고, 그렇지?
네.
그리고 우리나라 선박을 좀 잘 만들어. 선박, 그다음 철강, 뭐 이런 게, 이런 우리나라는 그런 걸 잘 만드는 거야.
아,
근데 어 프랑스, 프랑스 거기 향수 같은 거 막 유명하잖아, 그치? 우리나라 향수 막 전 세계적인 향수 없잖아.
네.
어, 그 각 각각 나라마다 잘 만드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걸 그걸 서로 만들어서 바꾸고. 근데 실제로 물물 교환을 하진 않지. 돈으로 그걸 왔다 갔다 하겠지. 그렇게 국제 분업을 하는 거야. 각자 잘하는 거를 잘하는 항목을 만드는 거지. 어, 그리고 그 분업을 한 다음에 무역 서로 왔다 갔다 서로 왔다 갔다 사고 팔고 하는 게 왜 필요하나? 그냥 개개인 나라에서 만들고 개개인 나라에서 소비하고 그러면 되는데 왜 국제무역을 해서 굳이 배가 왔다 갔다고 항공기가 왔다 갔다고 굳이 왜 그러는지 왜 필요한지 배우는 단원이고, 그 무역이 필요한 이유를 배웠으니까 무역이 확대가 됐겠지. 무역이 지금 우리는 전 세계 지구촌에서 다 같이 무역하면서 살고 있잖아. 우리 삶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 다음에 끊어서 생애 주기별 금융 설계 방법은 이제 개인에게 적용되는 거야. 우리들, 너희들 다. 나중에 <clears throat> 소득 활동을 하면 아기 때, 아기 때는 소득이 없지. 지금 너희 학생까지는 소득이 없지. 근데 소득은 없는데 너희 돈 쓰지? 어, 돈 쓰잖아.
네.
와, 그 아이패드. 뭔 돈이 있어서 샀겠어.
엄마,
부, 어, 부모님이 사주셨겠지. 어?
음.
근데 너희는 지금 돈을 못 버는데. 그, 그래서 그 시기별로 나중, 나중 되면 너희가 대학생, 대학생 되면 아르바이트 시작할 수도 있고, 아르바이트 안 하고 뭐 나중에 삼십 대가 돼서 뭐 돈 벌겠다. 그럼 그땐 돈을 벌면서 소비, 그 거기에 소득에 맞춰 소비를 하겠지. 그리고 나머지 뭐 저축도 할 거야. 쭉 갔다가 한 사십 대, 오십 대 됐어. 야, 사십 대, 오십 대 가니까 너희들 같은 애들이 생겼어.
와, 진짜 싫다.
야, 소득이, 소득이 물론 높아졌겠지만 소비가 엄청나게 많아지겠지. 저 아이패드 사주려면 얼마나 소비를 해, 하겠어. 어, 그, 그 과정. 그 다음에 육십 대, 칠십 대, 팔십 대 되면서 은퇴를 하고, 은퇴를 하면 소득이 많을까?
아니요.
없겠지. 그, 그때는 또 이제 쓰기만 하는 거야. 어, 그거를 어떻게 생애 주기별 살면서 각각 주기가 있는데 그때 어떻게 그, 금융을 설계할지, 돈을 어, 어떻게 벌고 어떻게 저축하고 하는 게 좋은 걸 서-, 개인에게 적용해서 배우는 단원이야. 그 중단을 이렇게 쭉 설명했는데 그 오 단원이 어떻게 흘러갈지 그려지니?
네.
어, 오 단원 어떻게 흘러갈지 그려져? 괜찮아? 한 페이지 넘겨보자. 넘겨보면 백삼십이 페이지 보면 자본주의의 역사적 전개 과정과 그 특징은 맨 왼쪽 위에 나오고 그게 중단원 제목이고, 어, 그 아래 뭐 주제 탐색 있고, 주제 탐색은 그냥 시작하는 부분이지. 어, 그 오른쪽 백삼십삼 페이지 보면 일 하고 나와 있지. 지금 여기서 일 하고 나와 있어. 그럼 이게 대단원이고 이게 중단원이면 이게, 이게 뭔 단원이야?
소단.
어, 소단원이겠지. 이 중단원 내에서 이제 다시 일, 이 하면서 들어간다. 일 뭐라 써 있어?
산업혁명.
산업혁명 이후에 자본.
응. 민지야 뭐라 써 있어?
산업혁명 이후의 자본주의.
산업혁명. 산업혁명에 또 뭐라 써 있다고?
이후의 자
이후의 자본주의.
서윤아 이 뭐라 써 있어? 강서윤.
대공황 이후의 자본주의.
대공황 이후 자본주의. 이서윤 삼 뭐라 써 있어? 다음 페이지 넘어가야겠지?
석유파동 이후의 자본주의.
석유파동 이후의 자본주의. 어, 여기 밑에 있네. 석유파동 이후의 자본주의. 그 다음에 쭉 넘겨보자. 쭉 넘기면 어, 백삼십팔 쪽에 이제 합리적 선택의 의미와 그 한계가 나오네.
경원아, 중단 이번에 소단원 일, 일 제목이 뭐야?
합리, 합리적 선택의 의미와 한계.
합리적 선택의 이유와 한계. 의미와 한계니?
의미.
의미와 한계요.
예슬아, 이 두 번째 건 뭐야?
네?
어, 잘 넘기고 있니? 어, 보니까 막 이렇게 뒤죽박죽 되더라고.
뭐, 네, 잠깐만요.
그지? 어, 쉽지 않네. 어떻게 했길래 이렇게 쉽지 않지?
네, 그럼, 어, 모르겠어요. 시장 참여자들의 바람직한 역할은?
어, 그거는 삼 번이지.
삼 아니에요?
야, 이게 애초에 시작을
이 번, 이 번 저거 마, 일 번.
이거, 이거 많이 갔네. 혼자 많이 갔어. <laughs> 어, 이거 이따가 내가 정리해줄게.
아니, 잠깐만요. 이 번에 이 번이 없는데요?
그거를 어딘가에 있겠지. 지금 뒤죽박죽 됐으니까. 릴리야, 이거 두 번째 뭐래?
시간의 경제적 가치.
시간의 경제적?
어딨어?
아, 괜찮아. 이거 아, 아직 안 나갈 테니까.
네.
어, 내가 지금 릴리, 이서윤, 강소연, 이경원, 예슬,
삼 번 없어요.
은지,
상관없어요.
지아. 아우, 오케이. 어, 그 그럼 일단 여기까지 여기까지 보자. 어, 이 일 단원 내에서도 흐름이 또 펼쳐지지. 자본주의가 자본주의가 세 파트로 나눠서 나오는데 처음에 뭐 이후에?
산업혁명.
산업혁명. 자기가 산업혁명 혹시 잘 모르겠다. 아, 우리끼리 부끄러운 거 없다. 기말고사 때 백 점 맞으면 돼. 그 전까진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기말고사 백 점 못 맞으면 그때 부끄러워하고. 산업, 산업혁명 모르겠다. 혹시 산업혁명이 뭐였지?
저요?
응.
영국에서 공장으로 공장 만들어서 물품이 많이 나와가지고.
영국에서 크, 공장 만들어서 어, 이게 쉽게 말해서 고, 그동안은 농사 짓고 막 옷 손으로 옷 손으로 막 짜고 그랬다가 이제 공장이 생겨서 공장에서 대량 생산이 가능해진 거지. 그러면 시장 시장에서 원래 물품이 조금씩 조금씩밖에 안 나왔을 텐데 옷 만드는데 한, 한 세월 걸릴 거 아니야. 근데 공장으로 찍어내니까 옷이 엄청 많아졌어. 그러니까 시장의 어, 시장의 형태가 달라진 거지. 산업혁명 때문에.
그 다음에 뭐야? 뭐가 생겼대?
대공황.
어, 대공황. 대공황 혹시 학교에서 들어서 좀 아는 사람?
저요.
어, 경우 뭐니?
어, 실업자들 많이 생겨.
실업자들이 많이 생겼어. 근데 실업자들이 어디서 많이 생겼어?
도시에서.
도시에서. 그 나라 이름 혹시 아니?
미국
미국에서. 미국, 미국이 이 당시에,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이 당시에 강대국이었어. 어, 소련이랑, 어, 소련이랑 미국이랑 콜드워. 그 뭐라 하지?
그죠?
냉전시대?
어, 냉전. 애들이 서로 진짜로 전쟁은 안 하고 이 차 대전이 끝나고 이 차, 이 차 세계대전이 끝나고 와, 우리 전쟁하면 이제 다 난리 난다. 큰일 났다. 어, 그만 싸우자. 근데 그렇다고 자기들 무기를 다 포기하거나 다 같이 버릴 순 없는 거야. 걔네들 입장에서. 그러면서 뭘 만들었게? 무슨 무기를 만들었게? 어, 핵무기를 만들었어.
아, 아,
핵무기를 만들어서 막 그 당시에 소련이랑 미국이랑 막 핵무기를 누가 더 많이 갖고 있냐. 자기들 핵무기 이만 갖고 있으니까 니네 덤비지 마라. 이러면서 서로 아, 핵무기 날리면 삼 차 대전 터지면 큰일 난다 라고 생각하면서 냉전, 콜드워, 진짜 전쟁은 안 하는데 언제 전쟁이 터질지 모른다. 그래가지고 냉전이라고 하는데 그 당시 미국, 소련이 강대국이었단 말이야. 근데 미국에서 대공황이 터진 거야. 와, 미국에서 대공황이 터지니까 다른 나라 그때 서로 연결되어 있었거든. 그때도 무역하고 연쇄적으로 막 시장이 난리가 나는 거지. 미국에서 난리가 났으니까. 그래서 그때 자본주의가 어떻게 됐냐 배우는 거지. 그 다음에 석유파동. 석유파동 사건이 또 일어나. 석유파동은 어디서 일어났? 여기 석유파동은 학교에서 배웠니?
네.
어, 석유파동은 어디 쪽에서 일어났어?
중동.
어, 중동.
중동,
너희가 알다시피 뭐 사우디아라비아 뭐 거기 또 중동에 석유 잘 나온 나라 뭐 있니? 어, 아랍에미리트 또 뭐 있지?
아랍에미레이트.
뭐 이란 뭐 그쪽, 그쪽이 석유를 석유가 많이 나오고 석유는 산업혁명 이후 시대에서 석유는 너무나 필수한 자원인데 걔네들이 아 이거 석유 우리밖에 안 나.
네.
니네들 우리가 이거 담합해가지고 가격 올리면, 담합이란 말 혹시 아니?
네.
어, 담합은 이 어, 지금 대표적으로 핸드폰 생산할 수 있는 나라가 뭐 아, 기, 기업이 뭐 삼성, 애플, 뭐 또 요새 또 뭐 중국에서 뭐니 나오고 막 그러니?
하웨이.
화웨이? 뭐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좋은 스마트폰 만드는 기업이 몇 개 없잖아. 얘네들이 아 어차피 전 세계 사람들 다 스마트폰 쓰고 우리끼리 그냥 약속해가지고 지금 백만 원 스마트폰 야 이백만 원에 팔자. 이렇게 하면 소비자들 입장에선 울며 겨자 먹기로 사야 되잖아. 그치?
그게 담합이야. 어. 자, 자원을 자기들끼리만 갖고 있으니까 그걸로 담합을 하는 거지. 석유, 석유를 많이 생산하고 있던 중동 국가들이 석유 가격을 막 높여서 담합을 하는 거야. 그랬더니 석유로 만, 석유가 들어가는 이것 지금 이 책상, 그 당시 옷, 뭐 선박, 비행기 모든 게 다 석유가 들어가거든. 석유가 실제로 그걸로 움직이기도 하고 얘네들은 지금 당장 석유는 안 보이지만 얘네들 만들기 위해 공장 돌릴 때 석유가 들어가고, 그래서 석유는 제일 기초적인 원자재라고 하는데 걔네들 가격이 올라가니까 다른 가격까지 다 같이 올라가는 거야. 그러면서 시장 경제가 또 변하는 거지. 몇 분까지 했지? 사십, 삼십 분, 삼십오 분까지?
삼십오 분이요.
우리 삼십 분까지 아니야?
삼십 분까지야.
아, 삼십 분까지였는데 아까 시간표 보니까 삼십오 분이라고.
그 종이 안 울리네?